네, Taucross 숲 버전에서 따우젼 인간연합 아홉 시 그리고 오욱 암흑동맹 한 시에 경기 시작했습니다. 네, 일단 이 오욱 네, 군인인, 아직 군인인데 네, 이번에 수능을, 그러니까 휴가 나온 기간 중에 수능에 응시를 해놨는데 수능이 다들 아시다시피 지진으로 일주일 미뤄졌죠. 그래서 이런 그 수능을 응시한 군인들은 휴가를 최대 사 일이나 네, 늘려줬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로또죠. 수능 응시 뭐 한 오만 원 내고 절대 돈 주고도 살 수 없는 휴가를 무려 사 일이나 얻은 네, 지구에서 제일 운이 좋은 사람 현재. 자기는 지진 피해 받지도 않았는데 공짜로 휴가가 생겼어요. 정말 부럽습니다. 아, 물론 전 예비군입니다. 네, 그리고 일단 일반적인 패턴으로 팜베럭, 쉘터 투어캠 진행되고 있고, 일단 따우전은 정찰을 좀 빠르게 갔어요. 피전트로. 네, 근데 뭐 정찰 빨리 간다고 특별히 할 건 없죠. 네, 상대가 뭐 생더블인 거 알아도 내가 원배럭이면 할 수 있는 게 없어서. 아, 근데 이거는 예, 업그레이드 워리어, 방어 워리어를 일단 좀 활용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어, 이것도 하, 놈슬레이브가 꼈네요. 이, 하, 이런 거 진짜 짜증납니다. 게임하는 사람은. 예, 금방 나오긴 했네요. 그래도 어쨌든 잠깐이라도 저렇게 끼면 정말 다 부시고 싶죠. 그리고 예, 업그레이드 워리어의 카운터인 빠른 롤이 하나 들어가고 있는 오. 일단 어? 이거 뭐지? 네, 정찰을 끝까지 안하고 네, 이 깊숙이 안 들어가고 네, 그냥 이 입구에 아무것도 없는 거 보고 네, 정찰을 뺀 것 같아요. 네, 이런 플레이는 별로 안 좋죠.
네, 아니면 이게 몰래 멀티인가요? 네, 아니죠. 네. 아마 그냥 잠깐 대충 보고 병력을, 정찰병을 뺐던 것 같아요. 어, 근데 일단은 워리어가 출발했습니다. 방업은 이제 도착할 때쯤이면 거의 완성되겠죠? 상당히 적은 수의 워리어긴 한데 오크파이터가 그보다 적기 때문에 예, 잘못하면 좀 위험할 수 있어요. 오크파이터가 최소 여섯 기는 있어야, 또 이게 방일업이라서 네, 방일업이 도착할 때쯤 다 완료되죠. 그러면 지금 싸우면 안 돼요. 네. 이거 빼야죠, 빼야죠. 오크 빼야 됩니다. 이거 다 죽어요. 네, 금방 녹습니다. 방어 워리어라서 죽지도 않고, 네, 벌써 녹았죠. 이렇게 되면 오크파이터로 그냥 빙글빙글 돌리면서 시간 끌어야 됩니다. 로리아나 나올 때까지. 근데 로리아나가 아직 좀 남았죠. 일꾼이 어느 정도 피해가 있을 것 같아요. 네, 일단 한 마리 죽고, 네, 이거 피 없는 거를 잘 클릭해서 공격해야 되는데 그게 안 되면은 위험하죠. 네, 그래도 일꾼 일단 두 마리, 네, 로리아나 나왔네요. 일꾼 두 마리면 생각보다는 피해가 적었습니다. 예, 잘 막았어요. 어, 근데 이거 멀티샷을, 예, 많이 안 켰죠? 예, 멀티샷을 켜야 되는데, 어, 이러면은 워리어를 여기서 또 잃으면은 위험합니다. 러셀 찍혔나요? 예, 러셀은 찍혔는데, 예, 암흑동맹도 영러시는 못 가겠네요. 하면서 앞마당 멀티는 오욱이 훨씬 빨랐는데, 예, 위치가 약간 더 이쪽이었으면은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이 남습니다. 예, 일단은 워리어랑 러셀런트 대동해서 이 차 러쉬.
네, 일단 이거는 무난하게 막힐 것 같아요. 그리고 러셀룬트, 네, 잘 감싸면은 죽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 점 사 잘하면은. 아, 근데 여기 이쪽에서 좀 더 감싸야 되는데, 네, 일단 네. 어, 이거 또 왜 멀티샷을 풀어놓죠? 이런 습관은 안 좋습니다. 이거 그냥 죽이 되든 밥이 되든, 어, 이거 러셀 죽었다. 네, 이건 대박이죠. 네, 이러면은 네, 오욱이 굉장히 유리해졌어요. 네, 멀티 활성화도 훨씬 빠르고 철에도 일꾼 벌써 다 붙었고, 업그레이드는 아직 노업이긴 하지만 네, 캔들을 빠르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따우전도 멀티 완성하긴 했는데 이거 러셀룬트 던지는 거는 굉장히 위험하죠. 가드 포스트 없으면은, 아, 근데 셀린을 빠르게 찍었네요. 어느새 네, 테크가 굉장히 빨랐습니다. 그러면서 아처로 전환 안하고 워리어로 계속 하고 있는 따우전. 로리아나 피가 좀 없긴 한데, 네, 그래도 없는 거보단 낫죠. 그리고 또 레인지다 보니까 네, 피가 없어도 자기가 컨트롤만 잘하면, 네, 일단 그리고 제이멀티를 빠르게 시도하려고 하는 오욱. 음. 어, 근데 이번에는 예, 오거를 하지 않고, 예, 파울레스트와 오놀리 동시에 올리는, 음, 빠른 테크 트리 위주의 플레이를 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제이멀티까지 확보하고, 네, 이거 오 굉장히 좋습니다. 플레이가 네, 되게 깔끔해요. 캠프도 이제 세 개 늘리고 있고, 네, 공업만 먼저 해주는 거 좋죠. 다크엘프 위주니까. 네, 이렇게 되면 셀린이 지금 좀 거의 다 나왔을 텐데, 네, 거의 다 나왔죠. 셀린 나오고 아마 휴먼이 러쉬를 가겠죠? 네, 갈 것 같은데, 그러면 일단 병력이 투어캠이어서 적긴 한데 뱀파이어 하나를 뽑아주는 게 좋아 보이거든요. 네, 근데 그런 거 없이 그냥 바로 테크 건물만 올리네요. 이러면은 셀링컨에 다크엘프가 다 녹을 수도 있거든요. 또 로리아나가 에너지가 별로 없는 상황이라서. 근데 이쪽도 병력이 많은 건 아니긴 한데 cleric이 없는 게 좀 변수네요.
그런데 이거 매직 Arrow 켜야죠. 네, 그리고 마중 나가는 플레이는 좋습니다. 셀린이 사정거리가 길기 때문에 갇혀있으면, 아, 근데 이거 셀, 이거 로리아나가 죽어요. 이렇게 되면 어, 로리아나 먼저 죽으면 안 되는데, 야, 이러면 또 어떻게 될지 모르죠. 이게 로리아나가 뒤에서 있었어야 됐는데, 네, 이렇게 되면 화력이 좀 부족하죠. 그리고 셀린이 엄청나게 클 것 같습니다. 네, 벌써 절반 가까이 병력이 녹았죠. 그래도 일단 빼는 따우젼. 그러면서 로드캐슬 갔나요? 네, courtyard는 완성하긴 했는데 로드캐슬은 아직 안 갔네요. 근데 벌룬을, 아, 이게 본진에 드랍을 가려고 하는 것 같아요. 네, 이런 건 좋죠. 그리고 벌써 boneyard 완성한, 아, 완성은 아니고, 네, 거의 완성한 오. 근데 이게 드랍을, 네, 전혀 드랍의 피해가 좀 있을 것 같거든요. 그 영웅이 이게, 이게 unholy가 깨질 것 같은데, 네. Unholy가 이쪽에 있으면은, 예, 이거 위치가 좋아서 깨지죠. 또 여기에 신경이 팔려서, 예, 지금 일단 확인을 한 것 같아요. 이거 unholy 빨리 고쳐야죠. 고치러 다. 아, 릴리가 적절한 타이밍에 잘 나왔네요. 근데 이거 고쳐야 됩니다. 빨리. 예, 일꾼 붙여야죠. 일꾼 붙여야 돼요. 예, 그쵸. 마나 캐는 거든 뭐든 빨리 가까이 있는 거 붙여야 돼요. 예, 이렇게 되면 구사일생으로 살았네요. 그러면서 셀리는, 예, 본진 이쪽 앞쪽에서 쳐야 되고, 지금 이거 영웅 찍힌 거 봤으면 로드캐슬 따라가야죠. 그쵸? 로드캐슬 따라가야 되고, 지금 여기 가드 포스트 도배해야 돼요. 한 다섯 개? 여섯 개? 네, 지어야죠. 안 짓나요? 팜을 짓네? 이러면은 지는데. 그리고 릴리가 나와서 당분간은 이제 좀 그래도 리, 릴리도 사거리가 꽤 긴 편이라서, 네, 셀린에 아까처럼 일방적으로 두들겨 맞지는 않을 거예요. 그리고 또 공업이, 예, 이업까지 돼 있어서 화력이 나쁘지도 않죠. 일단 부대를, 러시온 휴먼 부대는 잘 몰아냈고, 이제 본드래곤 나오고 리터 벌써 거의 나왔습니다. 그리고 아, 이걸 이렇게, 이걸 이렇게 예약 생산하지 말고, 네, 워캠프를 늘려야죠. 그쵸? 워캠프 늘리고 지금쯤 파울레스트도 두 개 정도 늘려주는 게 좋습니다. 이건 뭐죠? 그쵸, 파울레스트. 파울레스트? 아, 오, 굉장히 좋아요. 네, 제가 말하는 대로 마치 듣고 있는 것 마냥 다 하고 있네요. 그러면서 공삼업. 네, 오, 좋습니다. 완벽해요. 거의, 거의 워로드.
리히터 완료될 것 같은데 일단 언덕에 견제가 들어왔네요. 근데 이것도 릴리가 있어서 네, 쉽게 막죠. 그냥 키스 하나 빨고 네, 시야 확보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어, 본드래곤으로 시야 확보 간지나네요. 어, 근데 이거 파이어리를 어디 한번 썼나? 왜 이렇게 mana가 없지? 원래 이런가? 아닌 것 같은데. 일단 리히터 나왔죠? 네, 리히터 나왔으면 빨리 가야 돼요. 그리고 제이멀티에서 네, 제이멀티 활성화도 좀 빨리 해주면 좋은데, 네, 이거 빨리 리히터 나왔으면 빨리 가야죠. 뭐하나요? 상대한테 시간 주면 안 되죠. 네, 큐리안 방금 찍었네요. 리히터 가야죠. 네, 이제 빨리 가야 됩니다. 가야죠. 병력 다 긁어 모아서 빨리 가야 돼요. 지금 이럴 시간이 없어. 무조건 빨리 가야 돼. 네, 이거 보세요. 이거 가드포스트 생기는데 이러면 안 좋죠. 네, 이렇게 되면 방어 라인이 구축이 돼서 네, 리히터로 뚫을 수 있을지. 네, 어, 그리고 심지어 가지도 않네요. 또 계속 뭐 기다리는 거죠, 이거? 아, 이런 플레이는 굉장히 안 좋습니다. 이러면 영웅 빨리 가는 의미가 없죠. 예, 게다가 또 이쪽 제이멀티 돌아가는 거 다 정찰도 하고 있으면서, 예, 이거 벌룬이 드랍 가는 거를, 예, 발견했어요. 근데, 예, 오히려 추가 멀티는 따우전이 빠른 상황. 이렇게 되면, 예, 이거 릭블러드를 기다리는 건가요? 그럴 필요가 없는데, 아, 영웅 뽑을 거 이거 파블레스트 두 개, 세 개 지으면서 워캠프 늘리는 것까지는 워로드였는데, 아, 아쉽네요.
네, 그 이후의 플레이가 네, 너무 안 좋습니다. 일단 이렇게 되면 왜 벌써 휴먼이 큐리안 나왔죠? 근데 mana vortex 업그레이드는 했지만 demon이 없어요. demon이 네, 하나 가지고 mana 이천, 이천인데 못 빨거든요. 전부 다. 그러면 다크엘프 다 쓸리죠. 아직 방업이 별로 안 돼 있어서 다크엘프가 방업이 안 돼 있으면 에너지 burst 굉장히 약하거든요. 그러면은 그냥 큐리안 레벨업만 하는 거예요. 네, 그러면서 이쪽 멀티도 오히려 따우전이 빨리 가져갑니다. 네, 이거 또 공, 아처가 업이 공삼업이 어 근데 <laughs> 다크엘프도 공삼업이 돼 있다 보니까 야, 에너지 십 남기고 구사일생. 네, cleric들이 열일하고 있네요. 그리고 어, 이쪽에 drop을 갔는데 네, wyvern이 엄청나게 어, 본드래곤 이거 fiery fiery 써야죠 써야죠. 아, 쓰기 전에 죽어버렸네요. 릭블러드 일단 나왔습니다. 근데 이쪽 뒤에서 리히터랑 얘네 놀고 있으면 안되거든요. 그냥 어택땅 찍는 게 낫습니다. 이렇게 멍 때리느니 어택땅 찍, 찍으면 되는데 네, 벌써 릭블러드 에너지 반 넘게 상했어요. 별로 안 좋죠. 리히터랑 같이 갔으면은 네, 다 금방 죽였을 텐데 wyvern이랑 빨리 다 그냥 어택땅 찍어야 돼요. 네. 테로 쪽에 어택땅 찍어서 왜 자꾸 재정비하는 거지? 예, 지금 부대 지정도 필요 없습니다. 그냥, 그냥 다 꼬라 박으면 돼요. 그래서 그냥 싸우기만 하면 무조건 이기는 상황이라서. 아, 오, 네, 아쉽네요. 이기는 타이밍에 이제 공삼업 앞초가 무지막지하게 쌓였는데다가 캐저까지 생산이 완료됐죠. 이런 거 wyvern 또 흘리면 안 됩니다. 그리고 이제 뚜껑업 오크로 바꿔야 되는데 네, 방업을 더 이상 안 하고 있어요. 이러면은 따우전이 그냥 이기죠. 네, 이거는 뭐 슬슬 게임이 네, 기울어지고 있는 것 같아요. 이거 멀티 부시지도 못할 것 같거든요, 지금. 아, 이거는 부시겠네요. 영웅이 오긴 와서. 근데 빨리 릭블러드가 빨리 쳐야 됩니다. 이거 딴짓하고 있으면은 어 이거 캐저 레벨업만 하죠. 어, balloon은 일단 다 터졌는데, 오, 일단 큐리안 사망. 어, 어 근데 영웅컨이, 휴먼 영웅컨이 이거 캐, 캐저가 릭블러드에 맞아 죽으면은 또 어떻게 될지 몰라요. 예. 야, 또 이게 이렇게 되네요. 반전이.
반전에 반전이 일어나고 있네요. 네. 여기서 휴먼이 <laughs> 영웅을 다 던지는 최악의 수를, 이거 문라이트 안 지키면은, 예, 다시 게임이, 예, 뒤집어졌습니다. 게다가 용은 오지도 않았어요. 근데 계속 다크엘프를 고집하는 거는 좀 아쉽네요. 이거 빨리, 그리고 암흑동맹도 이쪽에 추가 멀티를 하고 여기도 하고 이런 식으로 해야 되는데, 예, 지금 아마루아 찍고 있나요? 아, 안 찍었네. 그렇죠. 방위업 해야죠. 방삼업하고 빨리 뚜껑으로 전환해야 돼요. 안 그러면 아처를 이길 수가 없거든요. 다크엘프 맞다이로는, 예, 풀업 아처가 좀 더 강력하죠. 음. 일단 그냥 그 유닛 자체는 다크엘프가 더 센데, 예, 불화살이랑 생산 속도랑 가격이랑 가성비가 아처가 너무 좋아서 일단 용이 와서 깽판 치고 있는데, 이거는 와이번한테 용 금방 죽을 것 같아요. 어, 아 근데 와이번이 피가 좀 많이 빠졌었나? 네, 왜 이렇게 빨리 녹지? 원래 네 마리면 용 잡거든요. 네, 일단 박쥐에 의해서 정리. 그리고 이쪽 멀티는 아예 모르고 있는 것 같네요, 아직. 그리고 오욱도 이쪽에 멀티, 네, 이거 하면 되는데 왜 안 하고 있죠? 그리고 오히려 이쪽에 따우전이 불리한데 멀티를 막 하고 있습니다. 문라이트가 cleric을 좀 뽑느라, 네, 안 찍힌 것 같아요. 이제 릭블러드가 에너지가 없는데 이게 릭블러드로 가드 포스트를 일 점 사 잘 해서 깨는데 써야겠죠. 네, 일단은 릭블러드 점사를, 휴먼 입장에서는 릭블러드 점사를 해주는 게 좋죠. 네, 일단 릭블러드는 죽었고 박쥐는 다 갉아먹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리히터의 싸대기 공격만 남았는데, 어, 경험치가 쭉쭉 오르고 있어요. 레벨 십육 리히터를 처음으로 보나요? 아, 근데 죽겠네요 이제. 이거 빼야죠, 빼야죠. 이거 그냥 허무하게 죽이는 거는 또 아닙니다. 에이, 죽어버렸네. 네. 이게 이렇게 되면은 이제 그냥 순수 아처 다크엘프 싸움이면은 아처가 가성비가 좋긴 한데 일단 수가 좀 딸리네요.
그리고 아, 릴리가 또 밑에서 여기서 딴짓하고 있다가 뒤늦게 합류했네요. 문라이트가 아직 안 찍혀서 예, 이제는 예, 오욱이 이긴 것 같습니다. 자원은 좀 더 적게 캐지 않았을까 싶은데 일단 와이번으로 체제 전환을 빠르게 했는데 이런 거 이렇게 던지면 안 좋죠. 아처 굉장히 강력하기 때문에 공삼업의 공격력이 무려 삼십팔 대공. 지금 이런 거 부실 필요 없거든요. 그냥 예, 모으면 되는데 방삼업 했나요? 안 했네. 예, 왜 안 하고 있지? 그러면은 마나 쓸 데가 없어서 네, 아마루아 찍힐 마나가 될 것 같은데 마나 두 군데서 채취하고 있기 때문에 사실 이거 부시는 거는 별로 의미가 없는데 이렇게 되면 오히려 휴먼이 휴먼한테 시간만 주죠. 네, 휴먼한테 시간 줄 필요가 전혀 없는데 와이번 이런 거는 별로 안 좋죠. 이거 빨리 가서 이거 막아야 됩니다. 여기 일꾼 죽으면은 별로 안 좋아요. 네, 그래도 적절한 타이밍에 릴리 레벨업도 하면서 이거 뭐죠? 아, 다 다크엘프네. 그리고 휴먼도 이런 상황에서는 네, 문라이트 나올 때까지 버텨야지. 아, 일단 찍긴 찍었네요. 이렇게 굳이 나와서 이렇게 병력 자꾸 희생하면은 이거 한꺼번에 몰려왔을 때 못 막거든요. 이게 문라가 있으면 아, 지지 나왔네요. 이렇게 해서 오후 암흑동맹이 경기 승리했습니다. 네, 엎치락 뒤치락 꿀잼이라기보다는 약간 아쉬움이 남네요.